오늘 여러분들 뭔가 아름다운 밤이네요. 감성 넘치네. Wow.
철봉아.
Wow.
가서. 오. 가서 해봐라, 찍어줄게.
Wow.
어.
후. 들어봐. 나 한번 해보자. Maybe one more.
어.
One more.
Excuse me, my my friend, soccer. Please, soccer.
아, 그런 말 하지 말고.
어, one more. 잘해봐라 좀. 제기차기 아니야. 아니 아니. 아, 형이 들고 차라고.
어?
들고 차라고.
아, 오케이.
잡아라. 잘해봐라.
덥겠대.
잘해봐라 말이다 개새야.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못하는데.
Why? 어려워.
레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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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잘 봐라. 마지막에 봐라. 보드랍게 차야 되는데 페널티킥 아니다. 존나 못하네. 어?
또 못하네, 이거 힘들다.
왜 이렇게 못하는데. 약하게 약해.
아, 잘했는데.
진짜 못한다. 진짜 못해. 진짜 못해. 이거 베트남 제기 같은데. 저분들은 잘하네.
야, 잠깐만, 비 온다. 저로 들어가자. 비 온다.
금방 그 비오죠. 비요, 예.
비피에스 여러분들.
비피했어요.
다들 비피하러 왔어, 비피하러.
어디 번개치면 아니 났다. 여기서 생활하는 거는 제가 틀렸어요.
우와, 비 오는 거 봐라. 우와, 물 분다. 오, 번개. 항공도 비 오나? 여러분, 저기 안에 한번 가볼까요? 안에 마트 가던데, 마트.
뽕아.
좆됐다, 씨발.
해포 아이가.
좆됐다. 비 오는 거 보여드릴게요. 바람도 불어요, 여러분들. 비가 안으로 들어와. 야, 비 많이 들어온다, 비. 이건 뭐 쇼핑하라는 말이네. 어? 야, 태호야, 비 온다. 들어가서 쇼핑 한번 해라. 뭐 그런 뜻이네. 비가 많이 오니까 뭐 안에 보자. 쇼핑이 아니라 그냥 구경만 하자, 구경. 여러분들 구경하다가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면 되고.
Bắn cấp để là đàng hoàng chơi.
How much? 아,
오만, 오만 동, 오만 동 들어.
총 한번 쏴볼게.
파이팅! 왜? 확!
One shot, one uh, like that.
아.
One time, one turn.
사격왕 킹태 와이가. 사격왕 킹태 와이가. 어, 사격왕 킹태 와이가.
어우, 좋아, 임마. 비싸요.
오, 잘하네. 역시, 역시 사격왕 킹태 와이가.
나 쉬운데 이거 멀리서 쏘. Good, good.
Okay, you finish. One of this you can try one of this. One of one. Shot. Thank you.
아. 이거 한번 해볼래?
네? 아유, 오만 동 없다.
천수 해봐, 천수.
있나?
십만 원 줘라. 그냥.
어?
십만 원 줘라. 얼마인데?
원, 원.
구한.
십만 동
천수 보여줄게요.
십만 동.
The point together if if you want to check the B B big one.
오케이. Together. 오케이. 오케이. Big, big.
Yeah.
오케이.
One shot, one.
야, 어디 맞추는데?
뭐가?
어디 거 쏘를 건데?
그냥 다 갈게. 그 쏘면 되잖아.
<laughs> 그냥 막 쏘는데, 이 새끼. <laughs> 그냥 쏘는데. 그냥 막 쏘는데. 이 새끼 미친 새끼네. 아무데나 쏘네. 실패. 아, 지랄한다.
이거 아무데나 막 쏜다 그냥 여러분들. 일자로 쏘는 게 아니고. 아 지랄. 아 지랄. 룰 없어요. 그냥 이 새끼는 막 맞추네. 나는 차라리.
You meet four. He meet four point. He yeah.
Four point.
Him he, him just have a six.
아 last last one more.
Yeah.
야, 차례대로 맞춰라.
어?
안 맞추지 말고.
어, 잘 맞췄, 잘 맞췄다.
뭘 잘 맞춰. 보너스.
어, 나 다섯 개인가 네 개 맞췄어. 오, 존나 잘하네. 와, 씨발, 존나 잘하네. 존나 잘하는데요?
이거 쉽다 이거.
와.
Your finish.
끝. One more. 야.
Uh, for fifty point.
Fifty point.
Yeah. Five five zero.
Fifty five. 지금 what?
Sorry.
지금 what?
나 now score what? twenty-three?
Yeah, twenty six.
아, 이십삼, 이십육 점.
Two six.
Two six면은
이십육.
한 열 개면.
스물네, 스물네 개 남았다.
아니,
스물네 개면,
아니 존나 쉬워. 근데 이 새끼가 존나 못하는 거야 여러분.
스물네 개면은, 한 번 더 해갖고, 바, 바,
뭐?
저런 거.
아씨, 한 번에 열 개잖아.
Thank you.
Thank you. 이거 저기 브이비엔 가면은 여러분들 육만 동에 인형 존나 큰 거 파는데. 아, 나는 여러분들 만발 운전, 나는 만발이야, 만발. 만발병입니다. 만발병. 형님들. <laughs> 야, 총 잡는 거부터 빼와라.
예.
아직 비 온다, 와. 어, 볼 게 없네. 자, 좀 돌아보자. 어. 볼 게 없다, 여기 여러분들 많이. 아, 여기는 그냥 small, 그냥 마트 같은 데다, 마트 여러분들. 헌팅요. 가능하죠, 형님. 예. 아, hey, me, together food, okay? 오케이, 오빠. 오빠 강남 스타일. 오케이. 랜덤.
랜덤.
똑같은 하나 뽑아 해볼까? 얼만데?
네 행운을 믿나?
나 내 공에 그냥 똑같은 거.
해봐라.
얼만데?
십만 동.
뭐?
십만 동.
십만 동이가.
어.
아. 파이팅.
어. 랜덤. 과연 천수의 생각은?
아, 필요 왔다.
필요했나? 어, 묵직한데 뭔가? 한번 들어보자.
가볼까?
에이.
어?
아하이.
아.
아직 비 오나? 갇혀붙다 여러분들. 비 와가지고. 어, 더워. 어, 정말 빗물로 세수하노. 습도 기가 막힙니다.
겁나, 겁나 습해요.
소독 좀 해라.
진짜 모르겠다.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잠깐만, 좀 빠질게. 맞아, 맞아, 날리지 마라, 날리지 마라. 지금 날리면 안 돼, 다 붙다.
와, 시원하 시원하다. 와, 선풍기네 이거. 아, 존나 시원하다. 코 안 보이게 조심히. 와, 파워 좆대네 이거.
어, 집에서 날려봐야 돼.
집에서 날려도 이거 날아갈 것 같은데 그냥. 아니 여러분들 이거 날리면은 언제 떨어진다는 거야 이거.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Come on, come on, come on, check it out. 기분이 좋아, 좋아, 좋아요. 따라라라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